안녕하세요. 토지 투자의 정석 동안성 IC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안성시 일죽면 송천리 일죽 시내에 위치한 수익률 높은 풀옵션 원룸입니다. 매물 현황입니다. 총 면적 141.57평, 연면적 182.92평, 건축면적 59.20평, 용도지역 제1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60%, 용적률 200%, 지목 대, 구조 철근 콘크리트, 사용승인일 2012년 11월 16일. 난방은 LPG, 방향은 주 출입구 기준 동향이며 주차대수 13대입니다. 단독주택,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는 4층 원룸으로 1층은 주차장, 엘리베이터, 계단실, 2층에서 4층은 원룸으로 각층 원룸 6호실, 총 18호실로 되어 있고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가스레인지, 신발장, 옷장 등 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 현황입니다. 일죽면 행정복지센터 1분, 일죽 IC 5분, 일죽초 중고등학교 3분, 월정 일반산업단지 5분, 금산 일반산업단지 5분, 죽산 시내 안성 장원 제2산업단지 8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익률 분석표입니다. 원룸 임대료는 보증금 300만원, 월세 40만원에 형성되어 있고 총 18개 호실 중 15호실은 인근회사 직원 숙소로 사용하고 있어 공실 걱정 없는 원룸입니다. 현재 18호실 만실로 총 보증금 5,400만원, 월세 720만원, 대출 2억 2천 예상 시 예상 수익률은 약 10.5%입니다. 수익률은 예시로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일죽면 송천리 일죽면 행정복지센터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총 18호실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풀옵션 원룸으로 전문 청소 용역업체가 관리하여 건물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일죽 시내에 위치하고 인근에 산업단지 등이 있어 원룸 수요가 많은 곳으로 대부분의 호실이 인근 회사 기숙사로 사용되고 있어 공실 없이 운영되고 있으며 만실 시 연 10% 이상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곳으로 은퇴 후 매달 안정적인 수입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수익률 높은 원룸 건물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